신명기 21장 15절부터 21절 말씀 교독합니다. 오늘 말씀은 가정의 질서를 세우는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장자권을 바로 집행해야 합니다. 두 아내를 둔 사람의 경우 어떻게 해야 될까? 흔하지는 않지만 두 아내를 둔 사람이 있는데 하나는 사랑받는 아내, 하나는 미움받는 아내인데 두 아내가 자녀를 낳았어요. 근데 미움받는 아내가 장자고 사랑받는 아내의 아들이 장자가 아닐 때는 사람이 임의로 자기가 사랑하는 아들에게 장자권을 행사하도록 물려주는 것을 방지하라는 것입니다. 장자권은 하나님께서 주신 권리이기 때문에 사람이 마음대로 바꿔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 법칙을 사람이 임의로 바꾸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권리를 사람이 임의로 변경하거나 빼앗지 말아야 합니다. 미운 사람이라고 해서 장자권을 임의로 바꾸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권리를 받을 수 있도록 하라. 사람이 마음대로 하지 마라 그 것입니다. 17절 말씀이에요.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음이라. 딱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 권리는 반드시 지켜주어야 한다. 아무리 미워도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그 야곱이 장자권을 빼앗고 또 이런 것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권리를 그 어머니가 임의로 바꾼 거죠. 그래서 이것이 그 가정의 질서를 깨는 것입니다. 가정의 질서를 깨는 것이고 그렇게 되니까 가정의 파탄이 되잖아요. 형제 간의 그 끝없는 그 미움과 질투가 있죠. 그리고 그렇게 받은 장자권을 받은 아들도 복되게 살지를 못해요. 굉장히 힘들게 살잖아요. 그래서 그런 권리를 반드시 지켜줘야 된다. 이것은 사람의 마음대로 하면은 우선 당장은 내가 내 권리를 찾은 것 같지만 그것 자체를 누리는 복을 누리지 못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패역한 아들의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될까? 패역한 아들은 공동체가 심판하라. 이것입니다. 18절부터 21절 말씀입니다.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다면, 완악하다고 하는 말은 도덕적으로 타락한 아들을 말합니다. 도덕적으로 타락했는데 부모가 말해도 듣질 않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할 거냐? 패역하다고 하는 것은 불순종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부모가 아무리 말을 해도 부모의 말을 순종하지 않고 부모가 징계를 하여도 불순종한 삶을 유지하는 아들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아들을 성문 앞에 장로들에게 데리고 나가라. 그리고 장로들에게 말을 해라. 이 아들이 이러이런 아들입니다. 말을 하면 장로들이 그 성문에 있는 백성들을 모아가지고 그 아들을 돌로 쳐 죽여라. 돌로 쳐 죽여라. 그리고 그 아들이 그 패역한 상태를 벗어나지 않고 방탕하고 술에 빠져 살면서 그 부도덕한 삶을 계속 살게 된다면 그 아들을 그냥 놔두면 안 된다. 그래서 그 아들은 이제 부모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단계니까 공동체가 그것을 심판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정에서 질서가, 부모의 그 말이 서는 질서가 세워질 수 있도록 공동체가 다스려줘라. 그래서 사회가 이 자녀들에 대한 법을 만들어서 그 자녀들이 사회의 법이 무서워서, 하나님의 법이 무서워서 부모의 말을 순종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한다. 그래서 부모의 말이 아니면 사회법을 통하여서 공동체의 어른들이 그 부분을 다스릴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가정의 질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이 가정의 질서는 부모의 말이 그 법으로 서는 거죠. 령이 서는 거죠. 부모의 말이 서는 거죠. 부모가 말하면 그 말을 순종할 줄 아는 그런 강제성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맞는 게 무서워서, 벌 받는 게 무서워서라도 순종할 수 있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동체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질서를 이 가정이 설 수 있도록, 세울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정의 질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워가려고 노력을 할 때 가정의 질서가 선다는 것이죠. 자녀 중심이 아니고 내 마음 중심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질서를 세워나갈 때 가정이 서고 공동체가 선다는 것이죠. 그것이 무너지니까 사회가 진짜 뭐 말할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을 안고 있잖아요. 우리 사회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사회가 갖고 있는 문제가 정말 어디서부터 문제가 되느냐? 가정에서부터 이게 안 서니까.
자녀가 너무 귀하니까 징계하지도 않고, 자녀가 너무 귀하니까 또 자녀가 뭐 문제를 오히려 부모가 감싸고 그 자녀의 범죄를 덮어주고 그렇게 하면서 불법을 동원하고 이렇게 하면서 내 자녀는 내가 어떻게 하든 내 자녀가 나쁜 짓을 해도 내 자녀는 앞으로 장래에 사는데 지장이 없도록 막 그냥 조작을 하고 이렇게 되니까 이제 이 자녀가 또 자라가지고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사회생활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회가 막 충돌하고 난리예요. 가치관의 충돌이 일어나요. 근데 애초부터 가정에서 그렇게 질서를 세웠다면 그런 문제가 사회가 그렇게 어렵게 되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 사회가 이런 그 자녀들의 문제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양육하고 말씀대로 가정의 질서를 세워가는 일을 부모들이 놓아서 손을 놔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문 앞 장로들은 그 항상 공동체가 바로 유지되도록 지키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성문 앞은 공개적인 장소거든요. 그래서 거기로 데리고 나가요. 무슨 문제가 있으면 공개적인 자리에서 하나님의 법이 이건 어떤 것입니까? 라고 판단을 해달라는 것입니다. 오늘 한 주간을 우리가 삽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정해주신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꼭 있어야 된다는 거죠. 내가 불편해도 말씀대로 해야 된다는 거죠. 내가 조금 그것대로 하고 싶지 않더라도 말씀이면 따라 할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장자권 문제가 바로 그런 문제죠. 얼마나 싫겠습니까? 되게 편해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막으셨어요. 내 기호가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그런 취향에 따라서가 아니고 그 내 취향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딱 바꿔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이것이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한 주간을 사시면서 무더운 여름철 건강 조심하시고요. 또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